낭만 가득한 삼촌의 일본 먹방 로그. 오늘은 성실히 일하고 퇴근하는 직장인 아저씨 모드. 회사에서 추석 선물 세트를 받았다. 일 끝나고 들른 곳은 한 낙곱새 전문점. 일 인 주문이 가능한 곳이다. 순두부 낙곱새를 주문한다. 심플하면서도 레트로한 분위기. 일 인 낙곱새가 나왔다. 눈에 보이는 양은 나름 푸짐했다. 당신의 눈동자에 원샷. 크, 이 맛에 산다. 적당히 엠에스지가 가미된 매콤한 맛. 짜면 말씀하라는 친절한 사장님 말씀. 도톰한 새우까지. 다 먹어갈 때쯤 참기름 비빔밥 주문. 왠지 계란 후라이가 필요할 것 같은 비주얼. 그래서 주문. 완벽한 한 끼 식사였다. 일 분 먹방 로그 끝!